싱어게인2 무명가수전이 팔 회 탑텐 결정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현재 칠 회까지 방송됐던 노래 영상 중에서 유튜브 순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영상 조회수를 살펴보면 거의 비슷한 양상으로 나오기 때문에 제이티비씨의 핫클립 무대 영상을 기준으로 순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조회수 일 위 영상은 삼십삼 호 가수가 일 라운드에 불렀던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노래 영상이 조회수 팔백칠십육만 회를 기록하고 있고, 삼십일 호 가수가 일 라운드에 불렀던 How You Like That이 육백구십팔만 회, 사 호 가수가 일 라운드에 불렀던 오빠야 노래 영상이 오백구십오만 회, 육십사 호 가수의 그리움만 쌓이는 노래 영상이 사백오십칠만 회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칠 호 가수의 잊혀진 계절이 사백오십만 회를 기록하고 있고, 삼십칠 호 가수의 오르막길 노래 영상이 삼백사십이만 회, 사십팔 호 가수가 일 라운드에 불렀던 묘의 너와 영상이 삼백삼십만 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라운드에 진행됐던 팀 대항전의 유튜브 조회수를 살펴보면 삼십 호, 삼십삼 호 가수가 불렀던 박하사탕이 백칠십육만 조회수로 일 위를 달리고 있고, 삼십칠 호, 사십팔 호 가수의 점점이 백이십칠만 회, 삼십일 호, 삼십사 호 가수의 주문이 구십팔만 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라운드의 라이벌전의 유튜브 조회수를 살펴보면 삼십칠 호 가수의 걱정 말아요 그대가 백오십만 회를 기록하고 있고, 육십사 호 가수의 추억의 책장을 넘기면이 백칠십오만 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칠 호 가수의 창밖의 여자는 오십사만 회, 사 호 가수의 타잔이 구십칠만 회, 삼십삼 호 가수의 한숨이 사십오만 회, 칠 호 가수의 내 마음 갈 곳을 잃어가 삼십육만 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유튜브 조회수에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참가자들이 대부분 탑텐 결정전에 진출했기 때문에 탑텐 결정전 이후에 어떤 노래로 어떤 무대를 보이면서 시청자들의 관심을 받을지 기대가 됩니다. 현재 탑텐 결정전에 진출할 참가자들은 거의 결정된 상태에서 슈퍼 어게인을 받는 참가자만 미정인 상태입니다. 탑텐 결정전에 진출하는 참가자들의 실력은 다들 뛰어나지만 그 중에서 육십사 호 가수와 추가 합격으로 합격한 칠 호 가수 같은 경우 조용하지만 강력한 감성의 실력자로서 탑텐 결정전 이후의 행보가 주목이 됩니다. 육십사 호 가수는 불과 나이가 이제 스무 살인데 심사위원들로부터 원곡의 감성을 그대로 공감하고 표현한다는 극찬도 받았고, 차분하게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이야기를 하듯 노래말을 들려준다는 극찬도 받은 참가자입니다.
육십사 호의 노래 영상의 유튜브 조회수도 상당히 높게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일 라운드 때 불렀던 그리움만 쌓이면은 현재 사백오십칠만 회, 삼 라운드 때 불렀던 추억의 책장을 넘기면은 백칠십오만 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조용하지만 뛰어난 감성으로 어필을 하면서 심사위원들에게도 극찬을 받았고 동영상 조회수를 보듯이 일반 대중에게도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향후 라운드에 어느 순위까지 올라갈지 기대가 됩니다. 칠 호 가수 같은 경우도 나이가 스물한 살로 굉장히 어린 참가자입니다. 그렇지만 심사위원들로부터 신이 주신 축복의 목소리를 갖고 있다. 이야기를 전달하는 능력이 정말 뛰어나다. 나이가 믿기지 않는 깊은 감성을 가지고 있다. 여러 장르의 곡을 소화할 수 있는 가수라는 극찬을 받았고 유튜브 동영상 조회수도 일 라운드 때 불렀던 잊혀질 계절은 조회수가 지금 사백오십만 회, 삼 라운드 때 불렀던 내 마음 갈 곳을 잃어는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으면서 현재 조회수가 삼십육만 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칠 호 가수 같은 경우는 비록 추가 합격으로 탑텐 결정전에 진출했지만 독보적인 음색을 바탕으로 한 감성을 지니고 있는 참가자이기 때문에 향후 라운드에서 어느 정도 순위까지 올라갈지 기대가 되는 참가자입니다. 탑텐 결정전에 진출한 참가자 중에서 가장 어린 스무 살 육십사 호 가수와 스물한 살 칠 호 가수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감성의 실력자이기 때문에 향후 라운드에서 어떤 모습을 보일지 기대가 됩니다. 싱어게인 투 무명가수전에서 일 차적으로 가장 중요한 탑텐에 들어가기 위한 탑텐 결정전이 팔 회 방송부터 진행이 됩니다. 탑텐 결정전에 진출한 참가자들의 선전을 기원하면서 탑텐 결정전에서 참가자들의 멋진 무대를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